자, 지금 여기는요, 여러분이 다 아시는 그 카메라 회사 있죠? 캐논의 부스인데요. 캐논 하면은 뭐 DSLR이나 이미지 센서 같은 거 전시하나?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캐논이 이번에 CES에서 선보이는 제품은 특이하게도 소프트웨어입니다. 그것도 VR이나 MR 소프트웨어예요. 먼저 저 뒤 보이시죠? 코코모라는 건데, 이게 뭐냐면 가상현실 통화 소프트웨어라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은 영상통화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캐논 카메라가 달린 VR 헤드셋을 착용해서 상대의 전신이 내 눈앞에서 이제 3차원으로 보이는 그런 경험을 느끼게 한다는 통화죠. 제가 이제 이거 체험을 해보니까 실제로 몇 번 안 되는 경우가 있긴 했어요. 아무래도 기술상의 오류인 것 같긴 한데, 기술상의 오류가 없다라고 하는 전제 하에서는 끊기거나 흔들리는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서 나름 잘 만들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캐논이 아무래도 기존과는 다르게 소프트웨어 쪽에 좀 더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. 그리고 대박인 게, 캐논이 그렇다고 해서 전혀 새로운 신작 기기를 발표 안 한 게 아닌 게, 안경 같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기기 자체도 캐논에서 만들어냈다라고 해요. 여기 보면은 Mreal이라고 하는 MR 소프트웨어도 있어요. 제가 지금 여기 눈앞에 보이는 공작기기에다가 방금 넣어볼게요. 그러면은 갑자기 나무 조각 하나가 제 손에 집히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실제로 공작 기기 안에 집어넣은 듯한 느낌을 주고, 문을 닫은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공작이 됩니다. 남들이 보기에는 그냥 허공에 손짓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. 실제로 눈앞에서 보이는 화면은 3D로 만들어진 공작기가 움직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줘요. 그것도 굉장히 현실적이게요. 캐논은 이번에 뭔가 엄청나게 혁신적이고 신기하고 특이한 걸 만들어냈다기보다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조금 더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캐논 부스는 여기까지 지켜봤고요. 저는 다음에 새로운 장소로 이동을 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새로운 장비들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옆에가 파나소닉이라는 곳인데, 와, 여긴 진짜 미쳤어요. 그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미래가 여기 있습니다.